이 개념이 궁금했다. 제55회 종말 6. 멸망의 가증한 것이 종말을 의미하는 말일까요? 미혹이 판치고 난리가 판치고 분쟁이 판치고 각종 재해가 끊이지 않는 것은 결코 종말때의 징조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이 죄인이 되었기에 미혹이 판치고 난리가 판치고 분쟁이 판치고 각종 재해가 끊이지 않는 것이었고, 예수님은 이런 죄의 세상을 하나님의 원리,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기준이 작동하는 세상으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오신 분이었습니다. 즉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 십자가 사역을 통해 사람을 죄로부터 구원하시겠다는 선포였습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이 종말의 징조라고 오해하는 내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5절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 있다고 하는데 거룩한 곳, 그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많은 사람이 이 내용을 종말이라고 생각하는데 과연 그런 의미일까요? 정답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선 멸망에 가증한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 성경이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죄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은 바로 그 죄를 일컫는 말씀입니다. 그럼 거룩한 곳은 어디입니까? 거룩한 곳은 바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최종 목적이었던 사람, 아무 흠, 아무 하자, 아무 문제 없이 온전하게 지어진 사람이 바로 거룩한 곳입니다. 바로 그 온전한 사람에게 죄가 들어왔고 그 결과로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는 것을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섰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이 말씀은 바로 창세기 3장에서 사람이 죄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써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나 죄인이 된 사건을 가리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안타깝게도 불행하게도 자신들이 죄인이 되었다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합니다. 자신들이 죄에 사로잡힌 죄의 종이 되었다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이미 죄가 사람 속에 들어와 사람의 모든 인식체계, 사람의 모든 사고체계를 죄의 원리, 죄의 기준, 죄의 가치로 작동하게끔 사람을 조종하기에 사람은 자신의 주인이 죄라는 사실을 전혀 알 수도 없고 또 알 수도 없기에 그 어떤 대책도 세울 수 없습니다. 즉 사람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수단과 방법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비유적으로 표현하시는 예수님의 말씀, 즉 사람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이 존재할 수 없다는 말씀이 마태복음 24장 16절로 21절입니다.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사람들이 결코 죄로부터 스스로 벗어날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산으로 도망가면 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산에 오르면 죄사함 받을 수 있습니까? 산에 오르면 의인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산으로 도망가면 죄에서 더 자유로워질 수 있고 산으로 도망가면 죄의 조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 말씀은 산으로 도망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즉 죄를 피할 방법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다는 것을 우회적으로 돌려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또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지붕 위는 죄로부터 조금 더 안전해서입니까? 밭은 그나마 죄의 충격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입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얼마나 사람의 심리를 정확히 꿰뚫어 보시는지 눈치를 채셔야 합니다. 매년 여름이면 종종 보게 되는 장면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물난리를 만나 급하게 목숨이라도 건지려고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지붕 위에 올라간 그 사람이 갑자기 아차 그러면서 무슨 물건을 가지러 내려간다고 합니다. 무엇을 가지러 가는 것일까요? 그리고 그것을 왜 가지러 내려가는 것일까요? 그것을 가지고 있으면 좀 더 보탬이 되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있으면 좀 더 나음이 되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밭에 나와서 일하던 사람이 갑자기 자기 겉옷을 가지러 집으로 들어갑니다. 왜 그럴까요? 겉옷을 가지고 있으면 좀 더 유익이 될 것 같고 겉옷을 가지고 있으면 좀 더 이로울 것 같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봐야 사람이 죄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수단과 방법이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람들은 스스로 더 나은 조건과 환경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모두 쓸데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코 죄에서 벗어날 수단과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을 하실까요? 예수님은 지금 사람들의 생각을 철저하게 깨뜨리는 중입니다. 우리의 생각에 사람 중에서 가장 연약한 자, 가장 대책이 없는 자, 가장 기동력이 떨어지는 자, 가장 둔한 자, 가장 위험에 노출된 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입니다. 난리가 나서 피난을 가야 하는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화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그렇지 않은 자는 온전할까요? 강한 자, 약삭빠른 자, 행동이 민첩한 자, 나름대로 대책을 가지고 있다고 자부하는 자, 그들은 온전할까요? 그들은 죄의 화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도 역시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이 전혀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한국전쟁을 기억하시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6.25 때는 피난 가기가 그래도 수월했습니다. 날도 춥지 않았고 행여 먹을 거리가 떨어지면 그나마 산에서 산나물이나 열매라도 마련하여 먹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사후퇴 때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춥고 배고프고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영화나 다큐멘터리에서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겨울 난리는 정말 견디기 힘들고 정말 버텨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난리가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예수님의 진심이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해학입니다. 사람들은 겨울이 아닌 다른 계절에 난리가 나면 그나마 견딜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모든 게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죄는 계절을 가리지 않습니다. 죄는 요일을 가리지 않습니다. 죄는 시도 때도 없습니다. 언제나 늘 항상 사람을 교묘하게 조종하기에 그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은 결코 존재하지 않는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이 마태복음 24장 21절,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그 후에도 없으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어느 한 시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죄인이 된 이래로 모든 사람은 매일매일 죄의 환난 가운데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매일매일 죄의 종으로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 사는 세상에 있어서 죄의 기준, 죄의 가치, 죄의 원리가 작동하는 것보다 더 큰 환난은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의 환난보다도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죄의 환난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그 죄의 환난 가운데에서 사람 스스로 벗어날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이 도저히 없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 누군가가 나서주지 않으면 사람은 영원히 죄의 종이 되어 시기, 질투, 분쟁, 다툼, 살인이 난무하는 죄의 세상에서, 지옥 같은 세상에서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나서주시는 것입니다. 그 누군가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사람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하나님이 싫다고, 하나님의 원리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나님이 기준이 아니라 사람 스스로가 기준이라고 주장하며 하나님 곁을 떠나 죄의 환난 가운데에서 살아가야 하는 형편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다시 찾아주시는 것입니다. 죄의 환난 가운데에서 건져주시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사람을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마태복음 24장 22절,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자칫하면 이 말씀을 두 가지 측면에서 오해하기 쉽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감해주셨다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우리가 죄의 환난을 견디며 살아가야 하는 날이 1000일인데 주께서 크게 은혜를 베푸시어 100일을 감해주셔서 900일만 견디면 구원을 받는다는 의미로 받아들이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제가 여러분께 1,000만 원 갚을 돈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갚을 능력도 없고 갚을 대책도 없습니다. 그런 저에게 여러분께서 갚을 돈을 반으로 줄여주셨습니다. 그래도 저는 여전히 갚을 능력도 없고 갚을 대책도 없습니다. 반으로 줄여주셨지만 저는 아무 능력, 아무 대책이 없습니다. 그때 여러분께서 갚을 돈 전체를 감해주시는 것입니다. 다 갚았다고 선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무엇이라고 그럽니까? 그런 것을 바로 은혜라고 그럽니다. 감해주셨다는 표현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죄에서 견뎌야 하는 날을 줄여주셨다는 의미가 아니라 원천적으로 능력도 없고 대책도 없고 죄에서 벗어날 수단과 방법이 전혀 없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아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줄여주신다, 감해주신다가 강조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무능력, 무대책, 아무 수단과 방법이 없음이 강조되는 것입니다. 또 자칫하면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표현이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도 10명 중에 3명을 택한다, 혹은 4명을 택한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만약 그런 의미라면 택함을 받는 사람과 택함을 받지 못하는 사람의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기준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 중에 죄인 아닌 사람이 없고 죄인 중에 더한 죄인, 덜한 죄인의 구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동일한 죄인입니다. 모두가 똑같은 죄인입니다. 어떤 기준이 제시된다 하더라도 그 기준을 충족시킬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따라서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라는 표현에서 택한다는 말은 누구누구를 선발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사람이, 즉 죄인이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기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즉 죄인을 찾아오셔서 구원하는 쪽으로 선택하셨다, 구원하는 쪽으로 결정하셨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즉 마태복음 24장 22절은 자신이 죄인인 것조차 모르는 사람이 죄에서 벗어날 아무 능력, 아무 대책, 아무 수단과 방법이 없기에 하나님께서 그 죄인들을 찾아오셔서 죄로부터 구원하기로 선택하셨다는 예수님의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 구원이 이루어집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아무 조건 없이, 아무 대가 없이 공짜로, 무료로 거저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감당하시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내용들을 종말때의 상황으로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모르는 제자들 앞에서 구원에 관해 하신 말씀을 오늘날 우리가 종말때의 상황으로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처럼 인류의 종말, 시간의 종말, 지구의 종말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종말, 성경이 말하는 종말, 기독교가 말하는 종말은 언제나 죄의 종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말을 무서워할 필요도 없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종말을 운운하며 접근하는 사람들은 모두 사기꾼이라고 해도 무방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유와 평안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자유와 평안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하시는 가운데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내용에 공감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